안녕하십니까. 시기오만가지 서범식입니다. 오늘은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본 고고학계를 뒤흔든 초대형 사건, 바로 후지무라 신이치의 일본 고대 유적 조작 사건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개인의 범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학계와 사회 전체에 큰 교훈을 남긴 사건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후지무라 신이치는 천구백오십 년에 일본 미야기현에서 태어났습니다. 정식으로 고고학을 전공한 학자는 아니었지만 독학으로 발굴을 하면서 점점 이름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들어서 그는 구석기 유적 발굴의 천재라는 별명을 얻게 됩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그를 신의 손, 가미노테라고 부르기까지 했습니다. 어떤 땅을 파기만 하면 항상 구석기, 석기가 나온다고 해서 붙은 별명이었습니다. 그 당시 일본 사회에는 조금은 민족주의적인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우리 일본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문명을 가진 나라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러니 후지무라가 새로운 석기를 발견할 때마다 언론은 대서특필했고 학자들도 그를 추켜 세웠습니다. 결국 그의 발견은 교과서에까지 실릴 정도로 공신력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사실 말입니다. 후지무라는 석기를 미리 땅속에 묻어놓고 발굴 현장에서 그것을 꺼내는 방식으로 조작을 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성실한 발굴 같았지만 실은 자신이 준비해둔 석기를 연극처럼 발견한 것입니다. 몇몇 학자들이 너무 믿기 어렵다고 의심했지만 당시 분위기에서는 감히 문제 제기를 하기 어려웠습니다. 이천 년 십일월 오일 일본의 마이니치 신문이 특종 보도를 냅니다. 후지무라가 석기를 미리 묻어놓고 있었다라는 증거사진을 공개한 것입니다. 신문에는 실제로 그가 삽으로 땅을 파고 석기를 넣는 장면들이 실렸습니다. 일본 전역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수십 년간 믿어왔던 구석기 연구가 하루아침에 무너져 버린 순간이었습니다. 언론의 보도가 나오자 후지무라는 결국 조작을 인정합니다. 너무 많은 기대와 압박 때문에 실수를 했다, 이렇게 변명을 했지만 사실은 이십 년 가까이 수백 개의 유적을 조작해온 사람입니다. 단순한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했던 조작은 일본 고고학 전체를 뒤흔드는 엄청난 범죄였습니다. 일본 학계는 공식적으로 사과를 했고 교과서 내용도 대거 수정해야 했습니다. 일본 국민들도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세계 최고라는 자부심이 하루아침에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이후 일본 고고학계는 발굴 현장을 강화를 했고 한 사람의 권위에 의존하지 않는 시스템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게 됩니다. 후지무라 사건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첫째로 학문은 반드시 검증과 증거를 바탕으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언론의 열광이나 개인의 명성이 진실을 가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셋째로 아무리 권위 있는 사람이라도 의심하고 검증하는 태도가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이건 일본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한국을 포함한 모든 학계가 새겨들어야 할 교훈입니다. 오늘은 후지무라 신이치의 일본 고대 유적 조작 사건을 살펴보았습니다. 역사는 진실 위에 세워져야 하고 고고학은 증거 위에 세워져야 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모든 사람들을 잠시 동안 속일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을 항상 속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을 항상 속일 수는 없습니다. 링컨이 한 말입니다. 저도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심은 통하고 진실은 언젠가 밝혀진다. 드라마에 나온 말입니다. 저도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기오만가지 서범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